여왕의 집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인은 정신병원을 탈출합니다. 도윤에게 모든 것이 혼란스럽다고 하는 제인. 제인은 황기찬의 따귀를 때리고 기찬은 제인의 손목을 잡아버립니다. 당신과 결혼한 게 실수냐고, 두 번째 실수는 뭐냐고 화를 내는 제인이었고 제인의 손목을 놓아주지 않는 기찬의 손을 물어뜯는 제인입니다. 강미란이 들어와 무슨 짓이냐고 하고 제인은 감금당했다고 미란에게 얘기하지만 믿어주지 않는 강미란입니다. 황기찬은 정신병원에 입원을 하라고 하며 경찰을 부르겠다 하네요. 미친놈 이라 말하며 나가버리는 강재인, 유경을 찾아온 제인입니다. 황기찬이 자신을 정신병자로 몰아붙였다고 하며 유경을 찾아온 이유는 은호가 궁금해서라고 하는데요. 유경은 은호가 잘 지내고 있다 전하네요. 제인은 병원에서 결과 나오는 대로 은호를 찾아가겠다 말하고 은호를 잘 부탁한다는 말을 남기고 나갑니다. 제인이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다는 말을 전해들은 황기찬은 다시 나가버리고 도윤에게 제인은 검사 결과가 나오면 다시 연락드리겠다는 전화를 합니다. 황기찬은 미란과 승호에게 제인이가 없는 얘기를 지어낸다고 하며 다시 병원으로 가자고 하는데요. 검사 결과를 보는 제인은 상태가 많이 좋지 않다는 서류를 보게 되고 아니라고 하는 강재인에게 이미 제인과 이혼을 했고 제인이 서명을 했다는 얘기와 은호의 양육권도 스스로 포기했다는 거짓말을 하는 황기찬, 제인에게 남자가 있다는 얘기를 하며 은호를 위한다면 치료하고 이 상태로는 은호 볼 생각하지 말라 하고 나가버리는 황기찬입니다. 도윤은 제인에게 병원 원장이 매수 당한 것 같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준 약이 이상하다고 그 약 먹으니 정신이 몽롱했다고 도윤에게 전하는 강재인, 제인은 은호를 만나러 오고 먹던 약을 찾다가 지호를 보게 됩니다. 제인은 지호가 강세리와 황기찬의 아들이란 사실을 알게 되네요. 정신병원 씨씨티비를 미란에게 보여주며 도윤과 제인이 불륜관계라고 하는 황기찬, 유경에게 제인은 세리와 기찬이 불륜인 걸 알면서 왜 말해주지 않았냐고 하는데요. 유경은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현실을 보라고 하며 두 사람 곧 결혼할 거라 전합니다. 황기찬과 강세리의 결혼식장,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라는 화환이 도착합니다. 제인은 결혼식장에 상복을 입고 나타납니다. 기찬과 세리에게 자신이 보낸 거라고 하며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라고 하는 강재인, 박수를 치며 축하한다는 말을 전하는 강재인은 두 사람 명복은 빌어준다는 말과 가방에서 동전을 바닥으로 부어버립니다. 동전은 노잣돈이라고 하는 강재인, 다음화에서 제인에게 최자영은 강승우를 믿지 말라고 하고 제인은 YL그룹 회장 선임을 위한 주총회 회장 후보로 나서는 모습인데 앞으로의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